눈물이 주지 말아요. 아픔이 주지 말아요.
미스코리아 진이야. 우리나라에서 제일 이쁜 사람.
미스코리아 진이 미스트롯에 나왔네요.
미스코리아 진.
미스코리아 진?
예상치 않은 사람의 등장으로 참가자들도 모두 놀랍니다.
2025 미스코리아 진 정연우입니다.
진짜 미스코리아 진이 맞는가 보네요.
아, 미스코리아 진 저렇게 생겼구나.
미스코리아 진을 여기서 보네?
올해 미스코리아 진이 미스트롯 시즌4에 출전을 합니다.
미스트롯에 나오게 된 이유가?
한국을 대표하는 여성인데 이제 트롯까지 점령하고 싶어서.
그러면 노래는 좀 하시나 모르겠네요.
사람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건 처음이에요.
꽃에 물 준다.
넌 진짜.
아, 왜?
넌 진짜 내가 좋아 그러니? 오, 예쁘다.
꽃물이 들었어요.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어서 내게로 오세요. 어서 손잡아주세요. 아픔이 주지 말아요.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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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처를 주지 마세요. 그대를 사랑합니다.
노래 잘해.
꽃물든 나의 가슴에 그대를 사랑합니다.
성훈이는 진짜 빨리 누르더라.
아니.
진짜 빨리 누르더라.
예.
계약하면 하고 싶어요.
예.
그러나 아직까지는 좀 연마가 안 되어져 있는 목소리 자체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.
정연우 씨는 하트 15개로 예비 합격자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